그 긴긴 시간 할머니와 반장님은 한시도 아궁이를 떠나는 법이 없는데요.
솥은 총 12개고요. 그다음에 콩량은 하루에 660kg 정도. 이렇게 해갖고 이제 1월 말까지 계속 쭉 합니다. 서울에서 여기 놀 구경 왔다가 메주 삶고 이런 거에 좀 매력에 반해가지고 아예 정착하게 됐습니다.
뭐든 빠른 게 좋다는 젊은이 눈에도 할머니들의 정성은 뭔가 특별해 보였답니다. 할머니들의 유별난 정성은 깜깜한 새벽 하늘 위로 하얀 길을 만드는데요. 조금 후 아침 햇살이 드리울 길을 뜨끈히 데워줍니다.
조금 더 끓이다가 물을 부어. 김이 나면 물 다 넣으면 안 돼. 이래 물을 부으면 소두배가 소뚜껑 식어갖고 덜 넘어.
엉가이야, 엉가이. 이 반찬 갖다 놔야 돼.
아이고, 안죽도 좀 떼야 그치.
이 눈물 나잖아.
아이고, 내가 매주를 한두 번 끼랬는가 하면
아, 10번을 끓이려면 집에 나한테 뭐 잡가다요.
지금 오케이 안 나 아직도.
어머냐?
알았어. 나도 하면 저저 뭐로 장을 70도 그 럭이 파면 인가 이래.
나도 80이 넘게 밥 먹는 거 아니라.
그래.
그러니까 덜 하라고.
나도 이제 알아. 알맞춤 알아.
이게 얼마 전 아시는 짐이 난다, 이제. 어머냐?
경상도 말투가 이래요.
싸우시는 건 아니고?
싸우질 않고 서로 서로 이제 합해가 저기 시계 하려고 그러는 거지.
신당골이 무슨 뜻이에요?
우리 진성이가 사는 동네가 12신당고래.
이래 바로
전부 이가만 살아.
그 동네 이름 따서.
군에서 왔다고. 근데 군인떼기 안 하고 나 압구정떼기로 하려고 그러는데.
왜요?
아이고, 압구정떼기 더 낫잖아, 시내니까. 군인은 총구짝이잖아.
저는 강남떼기 하고 싶은데 서울에 강남이 제일 기까포까하고 뭐 그 지역이 좋고 그래갖고.
나 형님 그래도 강남떼기보다 독지골떼기 제일 낫다.
독집에 되게 더나.
그게 입에 익어가지고 그래.
그래. 입에 익어가지고 우리한테 더 낫다.
우리가 부르기가 더 편타고.
편해.
예.
강남댁이면 어떻고 독지골댁이면 어떻습니까? 삼총사가 함께하는 게 중요하죠.
좀
이 셋이 함께하면은 피곤할 겨를도 없답니다.
시집하고 만지는 게 아마 70년이 넘었지요, 뭐.
언제 시집 오셨는데?
16살에. 16살에 시집을 뭘 아니까. 그럼 못한다고 어른들한테 이름도 많이 듣고. 그래, 배워가지고 있는 게 농장을 잘해요.
16 그 어린 청춘이 90번째 겨울을 맞이한 긴 세월 동안 왕언니의 손맛도 그 깊이를 더해갔을 테죠.
이거는 위에 걸 밑으로 가고 밑에 건 올라와야 되지. 위에 건 소도배가 공기가 있어가 뜸이 안 들어.
이 사소한 행동 하나도 메주의 맛을 살리는 할매들의 비법이라는데요.
어떻게 이러?
아이고, 잘 익었다.
정오가 되었어야 드디어 콩이 다 삶아졌습니다.
진짜 잘 나왔다.
아, 잘 색깔이 그냥 밝아 잘 익지.
빨가. 응. 잘 익었지?
맛있어?
네, 콩 안 먹어, 연가 닫아.
달아?
너도 한번 먹어봐.
어?
어이쿠, 잘 먹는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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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달라.
맛있지?
맛있네, 맛있어. 콩이 얼마나 좋은데 기름 정도 뜨네. 빨간 게 잘 삶겼어. 이게 뜸이 잘 뜨면 밝게. 안 그러면 허예.
새벽 내 불과 씨름한 보람이 있습니다. 그려. 딱 봐도 불그스름하게 잘 익었구먼요. 콩이 다 삶아지면 그제서야 재료 준비 끝! 본격적인 메주 만들기는 이제부터 시작이랍니다.
옛날에 손으로 발로 밟았지.
응, 자루 이어가 발로 밟아.
발로 밟았지.
이게 이렇게 밟았지 뭐. 이렇게 이렇게 밟았지. 자루 이어가지고.
그러니까 이 기계가 유일한 첨단 장비인 셈입니다. 전통 방법을 고수해온 할머니들에게 기계는 여전히 낯선 존재인데요. 그도 그럴 것이 할매들 손에 들린 도구들은 저마다 오랜 시간의 흔적이 가득합니다. 이 디딜방만 봐도 유구한 세월이 느껴지는구먼요.
이게 맹근대가 한 40년 돼요. 이것도 이러 젊을 때는 이걸 이렇게 발로 밟았는데 이걸 몰랐는데 어떤 돌아가신 어른이 이래 연구를 내서 가지고 그래 맹글어 줘가지고 힘이 안 들고 이제.
디딜방아로 단단하게 모양을 잡는 메주는 짚으로 묶어주는 것이 대대로 내려오는 전통인데요.
아주 옛날에부터는 그때 조상님들이 동그랗게 했기라 이게 자꾸 내려온 그걸로 하지. 뭐도 동그랗게 더 예쁘잖아요.
아우, 여기 보름달이 벌써 떴네요.
그래, 자, 이제 올리고.
이제 올리고.
그걸 요렇게 해가지고. 할매만 이거 메주라고 이게 했는 게 이거 오케이 안 돼서 이거 봐요. 삐딱하게 이 들어가.
됐어!
안 돼. 오케이 만드는지 할머니.
아이고.
봐, 내 만든 거 얼마나 이뻐. 형이 봐, 이쁘지?
니가 큰 소리 한다면은 내나 대봐라.
아이.
되는 거 안 되는 거. 말이, 이 소모가 이제 말이 되는 거 안 되는 거. 말 되는 거 안 되는 거.
아유, 서러움 받지 말고 내일은 다음 해는 퇴직하라고.
새끼가 뭐라 그래?
퇴직, 퇴직.
퇴직을 하라고?
퇴직 그만두라고.
얼마나 퇴직을 해? 아니, 마음 청춘이 왜 퇴직을 왜 하라 그래?
거기서
뭐야, 질려.
안 해.
퇴직해야지 뭐 하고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내가 네 말 듣고 사나?
어,
뭐 옛날에 잘하셨어.
기분 나쁜 게 아니고, 기분 나쁜 게 아니고 지하줘서 고마이다.
이제는 좀 쉬시고, 그런 이런 말씀 드린다고 기분 나빠 그시지 말고.
동생의 염려를 모르는 건 아니지만 흘러간 시간이 야속한 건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러나 메주에게 시간은 그 맛의 깊이를 더해주는 유일한 방법. 열흘의 시간 동안 메주를 말려주는데요. 지푸라기는 메주의 좋은 균이 잘 자라게 도와준답니다. 맛있는 메주를 만드는 데 필요한 세 가지를 꼽으라면은 콩과 시간, 그리고 지푸라기라는데요. 짚을 깔아 만든 푹신한 이불 위로 잘 말린 메주를 켜켜이 깔아주면 이제부터는 발효가 시작된답니다. 영화로 치면 지금 이 장면이 하이라이트인 셈입니다.
일주일 넘게 여기에서 줄을 떼고 이거 김이 올라가 발효시켜야 속속들이 잘 떠. 그중만 떠가지고 아무 효과가 없어요. 속을 띄워야 돼. 메주 속.
메주가 잠든 방을 뜨끈하게 데워주면은요. 이제부터는 시간이 모든 걸 해결해 줄 겁니다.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발효를 하고 나면 삼총사의 정성이 피워낸 메주가 완성이 된답니다. 하루 종일을 메주와 씨름하느라 식사를 거른 동생들을 위해서 맏언니가 나섰습니다.
이거 누구였고? 이건 들어가고 다 들어가고.
밥 먹자.
예.
네.
아이고 형님 장 맛있게 끓였네.
장 잘 끓였네요.
한번 먹어보지.
잡사봐.
야. 장 보자 맛있게 끓였나 형님.
잘 끓였네. 잘 끓였어.
아, 이제 장을 이제 형님한테 끼려 될세. 우리는 얻어먹고 형님 가시대.
만날 끼 주려고.
아이고 형님 그것도 형님이 저기 연세 끼리만 하게 끼리 달그지 형님 못 끼리만 형님 끼리 달 소리 다 해 우리가.
많이 잡사. 오늘 이거 뭐 이제 해도 얼마 남았고 하니까 마지막 청국장이래.
그래.
작년에 그런 말씀 하셨어.
해서 만날.
나이 하면 90이 나는 거 얼마나 내면 싶어잖아. 저 넘어가는 해 같아. 또 끼리 줄도 안 그러지 몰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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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잡사 오늘.
나요. 형님 청국장 앞으로 20년 더 먹고 싶어.
아직까지. 보자. 20년까지 가면 내가 나이 몇 살로? 110살 아니라.
응.
그때까지 내가 살까?
아이고 형님은 그때까지 사고도 남아. 아직 근데 일끌 정정하시는데 뭐.
남아.
지금 앞으로 저기 20년 동안 청국장 그대 먹게 우리 약속합시다.
야, 알았어.
약속해. 아, 약속해.
예.
<laughs>
한겨울 추위가 기다려진답니다. 오랜 세월에 함께 나눈 뜨거운 우정이 세월의 깊은 맛을 더해줄 테니까요. 네, 오래오래들 건강하셔요.